안녕하세요, 보우입니다. 여러분, 저는요, 이번에 촬영을 하기, 하, 하기 전에 제가 제일 먼저 만들었던 토핑 중에 한 개인데, 에그, 계란이에요. 역시 저는 초보라 약간 못 만들긴 했는데, 이게 삶은 계란 토핑을 제가 한번 잘라보도록 할 거예요. 음, 이런 식으로 잘라보도록 할게요. 어, 음, 엄마나! 초점 좀 잘 안 맞죠? 어우, 이러다 똥 끊길 것 같은데 일단 한번 잘라. 열심히, 엄마! 열심히 잘랐어요. 어, 이거 받침대가 자꾸 이상하네. 근데 중요한 건 안에가 이렇게 텅텅 비었다는 거죠. 이제 이 안을 한번 채워주도록 할 거예요. 자, 일단, 일단 노란색이 이거 원래 오늘 그 뭐지? 애호박 토핑을 만들려고 했는데 너무 색깔이 진하게 나와서 노른자를 만들려고 이렇게 가져오게 되었어요. 이렇게 아주 조금만, 아주 조금만, 요만큼만 뜯은 다음에 동글동글하게 해서 동글동글 한 다음에 꾹 이렇게 되죠. 또 넣어줄 건데 자꾸 제 친구가 영상을 보더니 이거 자꾸 그 뭐지? 이거 자꾸 다 그거다, 다 치매다 그러더라고요. 보시면 네, 에그 삶은 계란 토핑 반 자른 거 요런 거는 보통 냉면할 때나 쓰는 거죠. 토핑이 완성되었습니다. 얘도 보통 제가 알기로는 이거 감싼다고 알고 있는데 감싼, 감싸는 거는 이런 티가 잘 안 나잖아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 했고요. 네, 출처는 모두 제 출처고, 그다음에 에그 스크램블을 만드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려고 해요. 여러분은 소고기 만드는 방법 아시죠? 이렇게 해가지고 넣어놔서 핀셋으로 이렇게 이렇게 뜨시잖아요. <clears throat> 에그 스크램블도 그런 거 같이 뜯는 용도로 사용하려고 이렇게 했고요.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